안녕하세요, 아델리입니다. 오늘 뭐 앞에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국도입니다, 국도. 지금 포항 가고 있습니다. 지각자 만나러 갑니다. 지각자가 어제부터 해가지고 1박 2일 투어를 한다 해가지고 포항을, 아니다, 포항이 아니고 강원도 정선인가 어디 갔거든요. 근데 이제 내려오는 길에 포항에서 같이 만나가지고 포항에서 밥 먹고 대구 갔다가 대구에서 집으로 저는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포항 가고 있어요. 내비로 한 2시간 반 이렇게 찍히더라고요. 2시간 반? 거의 3시간. 혼자 타니까 너무 지루해. 달리는 건 좋은데 너무 지루해요. 그래서 조금 힘듭니다. 어휴, 얘는 지켜야 되겠다.
두둥탁.
아이고, 길이 그냥 아주 쭉 뻗어 있는 게 그냥 마음에 드는구먼. 좋아. 원래 집에서 나오면서 오픈 멘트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집에서 나와가지고 한참 와야 경주고 뭐 울산이고 경주고 이렇게 갈 것 같아서, 그래서 혼자 그냥 조용히 하고 오다가 이제 언양? 울산? 울산입니다 지금. 어휴, 울산 들어와가지고 멘트를 시작했어요. 지나가실라나? 아까 오면서 이 부부신지 모르겠는데 같이 이렇게 텐덤에서 라이딩을 하시더라고요. 되게 보기 좋던데 저분들을 찍고 싶은데 앞으로 안 가시네. 이 사이드미러에 보이실란가 모르겠네요. 온다 온다 온다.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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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혼자 안 가는 것 같은 기분, 같은 팀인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예. 이제 얼마 안 가면은 경주 가거든요. 가서 멘트를 하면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주행풍 너무 힘들어. 고개 조금만 돌리면은 고개가 돌아갈 것 같아요. <laughs> 경주 월드. 경주 왔습니다. 경주. 경주 도착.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경주에서 보자 할걸. 바보. 바보. 그거 아세요? 경주는 연인들끼리 오면은 그거 한대요. 헤어진대요. 그러니까 경주에 연인들끼리 오지 마세요. 그런 그거 있어요. 사귄 지 얼마 안 된 연인이 경주에 오면은 헤어진대요. 사귄 지 얼마 안 된 커플들이여 경주로 오라.
두둥탁.
사귄 지 얼마 안 된 연인들이여 경주로 오라. 와요. 와요, 와요. 경주로 와요. 혹시 구독자님들은 뭐 경주에 대한 에피소드 같은 거 없어요? 경주에 대한 이 에피소드 한 개씩 적어주세요. 궁금하네. 경주에 왔다가 돌아갔는데 헤어졌다거나, 경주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헤어졌다거나, 경주에 왔다가 헤어졌다거나, 뭐 그런 것들 있으면은 <laughs> 알려주세요. <laughs> 다 뭐 지난 과거잖아요, 헤어진 거면. 그죠? 그러니까 말할 수 있잖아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두둥탁.
크루즈 캡처요. <laughs> 아, 손목이 너무 아파. 이런 데는 크루즈를 켜줘야지. 어차피 터널에서 차선 변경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슬슬 바다가 보일 법도 한데. 포항입니다. 포항. 바이크 타고 왜 목적지 딱 찍잖아요. 일단 외곽을 탄다 그러면은 도착 예정 시간에서 한 30분을 빼야 될 것 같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우와. 우와. 나 포항 안 돼 지금. 날씨 봐. 빗방울 날리고 있어 지금. 자세 왜 그래요? <laughs> 힘들어. 이 어정쩡한 자세 뭐야 이거.
갑시다.
깜빡이 끄세요.
네. <laughs>
간만에 멀리 둘이서 가네.
그러게.
아이, 좋아. 네, 슈트를 입으니까 딱 좋은 점이 주행풍이 거의 없어요.
아,
이 무거워서 그런가.
그런 효과가 있어?
한 이상 땡겨도 슈트 안 입었을 때는 진짜 힘들었는데 그건 그냥 스근하게 가, 그냥.
아, <laughs>
그것 말고 좋은 게 없는 것 같아. <laughs> CC가 높으니까 이제 데리고 다닐만 나네.
500 할 때는 왜?
아니, 뭐, 커브 때.
아, 커브.
응, 커브 때.
아유, 커브는 뭐.
그 물에 내놓은 그 애 마냥 걱정이 돼가지고 뒤 계속 체크하고.
<laughs> 오히려 커브가 속도가 안 나서 그렇지 코너 돌 때는 더 재밌었어. 땡겨!
야, 잘 따라오는데?
아이, 900인데.
<laughs> 야, 이제 바린이 아닌 것 같은데요?
바린이, 바린이, 바린이.
어, 빠리니. <laughs> 빠리니.
<laughs> 아, 바꿀까? <laughs> 바린이 아델리.
아, 확실히 900cc가 빠르긴 빠르네.
쫓아가는 맛이 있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경주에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거든. 사귄 지 얼마 안 된 연인이 경주에 오면은 헤어진다.
아, 그거 들었어요, 저도.
예, 그래서 내가 사귄 지 얼마 안 됐으면은 지금 당장 경주로 오세요라고 했어.
<laughs>
<laughs>
아, 그런 신박한 방법이. <laughs>
경주로 오세요.
약간 흑마술사 같아.
<laughs> 여긴갑다. 오토바이도 많네. 아니, 저 문을 왜 닫어?
Give me on yeah.
Estonia day here.
Start dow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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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no.
See, every day I don't think about you, oh yeah. Said the love when you give me is not enough, oh yeah. Now you there for my mind, baby boy on my mind. You there for my mind.
Yeah, yeah, yeah.
Oh yeah.
Girl, I got you, yeah, I got you. Those girls just they fumble, yeah. I know they see them I love. Girl, I got you, yeah, I got you. Those girls just they Love. I know they see them out of love. Me when I fall in love, fall in love. Me when I fall in love. Oh yeah. Me when I fall in love, fall in love. When I fall in love. Yeah, yeah, yeah. Oh yeah.
Now you the bust my brain, set my soul on fire. Take me round the world, boy, I see that you like me. But you're ready, boy, I'm ready. Anytime you want, boy, I'm waiting.
Girl, I got you, yeah, I got you. Those girls just a fumble, yeah. I know they see them I got love. Girl, I got you, yeah, I got you. Those girls just a fumble, love. I know they see them I got love.
Every
Me when I fall in love, fall in love.
Fall in love,
Me when I fall in love,
fall in love.
Oh yeah. Me when I fall in love, fall in love. When I fall in lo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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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대구에 미인이 많다던데 왜 안 보여?
저기 번화가 가면 많습니다.
아,
내가 거기를 안 데리고 가는 이유가 이제 두리번거리다가 사고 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는 바이크 탈 때 안전하게 이제 바이크만 타지.
가서 조심히 내려가요.
네, 가서 톡 해놓을게요.
무사복귀하시고 다음에 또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가서 좀 쉬어요.
오늘 포항 온다고 고생했어요.
아유, 이제 탈만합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요. 먼저 갈게요.
네, 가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지각자랑 이제 헤어지고 저는 김해로 갑니다. 한 2시간 정도 나오는데 2시간 만에 갈지 1시간 반 만에 갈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500R 탈 때랑 비교하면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포지션은 비슷한데 뭐라 해야 되지? 900이 타니까 뭔가 좀 더 편한 느낌? 뭔가 편하다. 뭐가 편하지? 뭐 때문에 편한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끊을까요?
이제 신나게가 아니고 안전하게 <laughs> 안전하게 달려가기 위해서, 그쵸, 달려가야죠, 안전하게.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끊고요. 1.14 카페는 젊은 분들이 운영하시는 것 같았어요. 1.14랑 필립상회가 같은 곳이더라고요. 젊은 감성, 부산에서 포켓포켓 가거나 막 이러잖아요. 그런 느낌. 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대구까지 한 2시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김해에서 2시간이면은 충분히 라이딩 간다 생각하고 갈 수도 있는 거리죠. 다음에 또 제가 대구 한번 또 가려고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라이딩을 마무리하고요. 저는 안전하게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